안녕하세요, 단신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이게 제 뭔가 영상을 또 한참 안 찍다가 이제 좀 다시 찍기 시작한 게, 제가 그 이제 그냥 영상을 안 만들고 좀보이드 게임을 계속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약간 좀 영상 만드는 재미도 잃었고, 그 다음에 겨울에는 또 보드 타러 다니기도 해서 또 이제 개인적인 이제 뭐 활동이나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고, 뭐 영상을 만들어서 돈을 벌거나 그게 목적이 아니라서 이제 안 하다가 음 거의 이제 막바지에 왔거든요, 좀보이드. 그래서 좀 아까워서 영상으로 남겨두려고 찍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적이 뭐 여러분에게 뭔가 지금 영상 올리는 게 뭐 좋은 정보를 보여주거나 엄청 재밌는 플레이를 보여준다라기보다도 그냥 그, 어, 제가 해온 거, 음, 그러니까 로즈우드, 로즈우드 아니고 루이빌 정리를 하고 지금 거의 끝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칠월 삼일인데 제가 사월 일일부터 시작했고 이미 백 일을 넘겼습니다. 다만 이제 그 제가 굉장히 많이 모아놨거든요. 무기도 많이 모여있고 지금 무기를 떠나서 총알이 엄청 많이 남았어요. 특히 오 점 오육이랑 삼공팔 같은 경우는 그 총기 중에서 되게 좋은 총기 엠십육이랑 엠십사용 총탄이거든요. 얘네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남아서 지금 좀 게임을 끝내기가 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백 일이 넘겼고요. 그리고 주요 지역은 다 뚫었어요. 그 가장 유명한 그랜드 오하이몰 쇼핑몰도 지금 공략이 끝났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안 밝힌 곳이 그냥 사이드들, 그 다음에 좀 어떤 특정 마을들만 안 밝혀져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다 주요 마굴, 심지어 여기도 뚫었고요. 성 페레그렌 종합병원도 마굴인데 뚫었고, 여기 군부대, 군부대, 군부대도 거의 마굴이에요. 이제 보면은 굴은 아니지만 그냥. 근데 좀비 진짜 많죠. 그 다음에 좀비 개수를 제가 지금 두 배로 해놨기 때문에 띠점은 설정, 설정 안 했습니다. 처음에 해놨다가 좀비가 워낙 많으니까 비율을 낮게 해도 너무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놔뒀고, 방금 이제 중앙병원 뚫었고요. 이제 남은 데 이제 요양원이랑 커뮤니티 센터랑 여기 야구장 조금 털다가 아 그냥 버렸거든요. 그래서 저기, 그리고 더 많을 만한 곳이 이제 거의 없어요. 근데 마을마다도 좀비가 꽤 있기 때문에 아직은 좀 털 수 있을 것 같고, 이쯤에서 그냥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루이빌은 아직도 뭐 지도 보면 엄청 많은데 어 그냥 다음에 해보려고 하는 거는 이제 루이빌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 아, 루이빌이래. 자꾸 헷갈려 하고 있어. 로즈우드에서 시작을 해서 그 로즈우드 교도소랑 연구소 터는 거를 다음엔 좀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제 루이빌 마무리 짓고 총알은 좀 다 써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거를 해보려고 하고 있고, 제가 영상을 많이 안 남긴 이유는 이미 이제 백 일 다 진행 찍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통으로 찍어서 남기려고 하다가 영상을 안 남긴 게 그냥 일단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 그 다음에 어 좀 편집의 재미를 잃기도 했고, 하여튼 그런 것 때문에 그랬습니다. 어차피 제가 원래 지금 남기는 영상이 뭐 엄청 누군가한테 도움을 주거나 돈을 벌려고 남기는 거는 아니고, 근데 여러가지 제가 이제 해왔던 거 그런 거 그냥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서 남기는 거라서 했는데, 또 겨울 오니까 여러가지 보드도 타러 다니고, 그 다음에 조금 요새 뭐 여러가지 또 활동을 하면서 이제 어 자연스럽게 또 안 찍게 되더라고요. 근데 어 처음에도 말했던 것 같은데 이제 좀 아까워서 이제 종료하기 전에 그래서 영상 하나는 좀 남겨두자 싶어서 이제 영상을 다시 찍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재건 좀비는 이제 오만 마리가 넘고요. 그 권총탄이 많아서 권총을 계속 쓰다 보니까 서로무기가 엠 나인 권총 구 밀리미터 탄이 되고요. 트레이펄처스를 모드를 넣어서요. 보면 이제 다 찍었어요. 거의. 사실 더 찍을 수 있는데 요거는 사실 저한테 거의 필요가 없어서 삼십 있죠. 삼십 이상 못 얻더라고요. 그리고 넘치는 존재감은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그 좀비를 어그로 끌어서 잡으려고 할 때는 넘치는 존재감은 장점입니다. 그래서 그냥 안 지우고 있고요. 얘도 지금 다 지울 수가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서 놔뒀고, 여기 이제 알피지 모드 어느 분이 하는 거 봐서 넣어놨는데 요건 조금 사기예요. 거의 사실 알피지 모드, 알피지 모드는 요거는 쓰면 좀 거의 사기스럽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스태미너가 거의 안, 안 달아요. 그 다음 휴식하면 스태미너가 금방 차고, 그래서 무한 전투를 할 수 있어요. 부상만 안 입으면. 그래서 좀 사기긴 한데 그때 그냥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하고 있고, 그러니까 막 이런 사기적인 것들이 많아요. 이제 딱 보면은 요, 요런 거. 그 다음에 immune. 이거 근데 immune 백 퍼센트 안 돼요. Infection은 계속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저거를 해놔도, 그니까 infect이 좀비 감염이 저걸 찍으면 증가를 안 하는데 좀비한테 공격당할 때 그 뭐냐 감염 어딨지? 오른손, 정강이, 등, 발. 아, body를 봐야 되구나. 여기에 보면은 뭐 여러가지 있는데, 여기에 여기 좀비 infection 있죠. 요게 계속 공격당할 때면 쌓이거든요. 요게 안 줄어. 저거 찍어도. 그래서 개, 공격을 여러 번 당하면 갑자기 좀비 감염이 돼. 제가 그렇게 죽었거든요, 한번. 음, 그런 것들이 있다. 음, 그런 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많이 죽고 하면서 이제 많이 플레이를 했고, 모드는 트래펄처스랑 알피지 모드, 그 다음에 요 차를 하려면은 W 트럭, 그 덤프 트럭 박스 나오게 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 했는데 버그가 너무 많아. 이게 덤프트럭 박스가 갑자기 차가 전복되기도 하고, 좀비한테 부딪히면은 차가 뭐 땅에 박히기도 하고, 그 버그가 너무 많아서 얘를 계속 별도로 끌고 다니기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여기에서 게임을 할 때 이렇게 본차를 놓고 얘는 그냥 거의 집처럼 쓰고, 아이고 이거 왜 이래. 이렇게 이제 작은 차 이게 대동해가지고 계속 했습니다. 뭐지? 그래서 보면은 이제 주유소를 기반으로 계속 저는 이제 활동을 했고요. 루, 아무래도 루이빌 자체가 너무 엄청 넓기 때문에 엄청 넓기 때문에 이제 주유소들이 근데 되게 많아요. 지금 보면은 주유소 기반으로 지금 여기 있거든요. 제가 알브이 모드를 했기 때문에 지금 지도에 표시는 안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여기에 지금 존재하고 있고요. 주유소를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활동을 했습니다. 사고 시간은 상당히 오래 걸려요. 하루가 한 시간 반인데 물론 이제 빨리 보내게 하는 것도 있고 정지도 있지만 거의 이제 그 졸린 모드들이 올라오고 낮 시간 동안은 좀비를 계속 잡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뭐지? 거의 한 시간마다 하루를 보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한 백 일을 보냈으니까 거의 한 백 일 동안 백 시간 이상은 썼다라고 보이는 거죠. 그 정도로 꽤 많이 걸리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게, 이 좀보이드라는 게임을 하시는 분은 좀 루즈하게 느낄 수도 있고요. 근데 또 하다 보면은 또 나름 재밌는 게 많이 있고, 좀보이드 게임 자체가 이렇게 좀비 잡는 전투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꾸미기나 또 여러가지를 지원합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 지금 사십이 빌드에서는 너무 버그가 많아요. 그냥 일반 바닐라도 버그가 많아요. 그래서 그거 하다가 좀 버그 때문에 화딱지가 나는 때도 많이 있었거든요, 저도.
그래서 좀 그런 게 아쉽다. 어, 아직은 좀 그런 게 좀 아쉬운 게 있고, 차라리 이제 사십일 빌드에서 또 재밌는 모드도 많이 있고, 그다음에 버그가 그나마 좀 적은 편이고, 다만 사십이 빌드에서만 또 바닐라 기준으로 지원해주는 게 따로 있어가지고 그래서 또 애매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건 거 뭐 동물 케어하는 거라든지 동물 농장 키우는 거라든지 동물 사냥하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뭐가 있지? 그, 그 근력 관련된 시스템도 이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계속 쓰면 이제 팔이나 이쪽에 근력이 그 뭐지? 힘이 들어가지고 좀비를 더 이상 못 잡는 그런 것도 있어서 그런 것 때문에 하긴 했는데 저는 좀 후회가 되긴 했습니다. 그리고 멀티플레이 모드나 이제 모드 방 같은 거 운영은 사십일 빌드에서 사람들이 더 많이 하긴 해요. 왜냐면은 이제 사십이 빌드 자체가 너무 불안정하니까 이제 그렇게 좀 하고 있고, 하여튼 여러모로 재밌는 게임 있는 거는 같다. 하지만 버그 때문에 사람 화딱지 나는 게 많이 있고, 그 다음에 게임 자체가 사실 좀 난이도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굉장히 많이 죽고요. 익숙해져도 많이 죽습니다. 음. 진짜 어, 고인물들 막 이제 유튜브 찾아보면서 플레이하는 거 보면 어 나도 좀 이렇게 하면 저렇게 플레이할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진짜 막상 해보면 진짜 많이 죽습니다. 예, 스프린트 달리는 좀비 세 마리만 만나도 뒤지고요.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좀비도 처음에 제가 이제 키 방향 한 번만 잘못 눌러도 물려 죽고요. 오늘도 죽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많이 죽고, 근데 이제 죽었을 때 원래 모든 특성이나 이걸 읽는, 읽는데 요것도 유지해주는 모드 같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의료 레벨 보세요. 이거 그만큼 많이 죽었다라는 거죠. 많이 치료하고 어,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그냥 맘 편히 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도 안 잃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유지해 왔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단신이었고요. 여러분도 좋은 게임 하시고 좋은 일상 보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